자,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갑니다. 우운님 대 저 오스만 대 신성 로마 제국. 근데 이거 저 개 못해요. 에이지 개 못해요. 아, 발릴 것 같죠? 하지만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입니다.
Veti,
정찰해주고요. 주변 목재 캐줘야겠죠? 왜 단축키가 안 눌리지? 아, 눌리는 거군요 지금. 뭐 구분감이 없어가지고 이거.
Behari.
아, 양 두 마리는 왜 따라가죠? 아, 새로 그거 한 건가? 아무튼 바로 집 지어줄게요. 집. 인구 차니까 집 지어야죠. 인구 한돌에 이-, 이르렀습니다 벌써. 집 먼저 지어줬어야죠. 오케이, 집 지었고요. 아니, 자꾸 랜드마크를 건설하라는데 돈이 안 되는데 어떻게 건설합니까 이거? 예? 이 tooltip 이거 짜증나고요.
Bootskaffee.
좋습니다 이거. 양 다시 데리고 가요. 정찰병이 없으면 양이 늘어지나 보네요 이 게임은. 음... 바로 제분소 지어주고요. 일꾼은 계속 생산해줘야 돼요. 어떤 알티에스 게임이든지. 저 유물인가요? 아! 저쪽에 베리가 있었네요. 그럼 제재목 캠프 저기다 지었, 아니 아니 제분소 저기다 지었어야 되는데 말이죠. 아무튼 양도 많이 왔어요. 자꾸 기병 어디 갔죠? 정찰병. 이번 오른쪽 정찰해줍니다. 나무 너무 많이 캐고 있어요. 베리 캐라고 할게요. 베리가 맞나요 근데? 사슴 좀 몰아가지고 잡으면 되겠네요. 이쪽에 있는 것들은. 양 다시 보내주고요. 양 늘어지는 거 맞네요. 정찰병 없으면. 갑니다. 어쨌거나.
채광 캠프 하나 지어줘야죠. 이거 금, 식량 사백 금 필요하니까. 쉬고 있는 주민 감히 쉬다니요. 제재목 캠프 건설해주고요. 멧돼지 없나요? 멧돼지? 멧돼지가 효율이 엄청 좋은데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에서는. 예, 유물, 유물 안 집어지네요. 이 유물이 맞긴 한데 업그레이드를 해야 집어지나? 안 집어져요 아직. 업그레이드를 해야 집어지나 보네요.
Reti.
근데 바로 집 지어줍니다.
Gang vorwärts. Inti.
아, 너무 안 좋은데 오랜만에 해가지고 벌써 이거 이, 이 시대 갔어야 될 것 같은데 체감상으론. 나무 쓸데없이 너무 캐요 지금. 어, 벌써 랜드마크 짓고 있죠 여기는. 저도 빨리 따라가야 됩니다. 그냥 지겠는데요 이거 이러다가.
Reti. Yo.
빠르게 늘려줘야 됩니다. 나무 캐지 마요. 나무 필요 없어요. 금이랑 식량 있어야 돼요. 랜드마크로 시대업하죠. 에이지 포부터는. 사냥해줍니다. 이것도 에이지 쓰리처럼 몰기 되나요? 이렇게 방향에 따라. 그럼 저쪽 제재소에서 싸면 될 것 같은데요. 몰기 안 되네요. 여, 여기까지 가려면 한 세월인데 근데 그러면 양, 양 캐주고요. 양. 양 안 캐줄 이유 없죠. 저도 가줄게요 바로. 아, 곧 이 시대 갈 것 같아요 우님은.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어. 아, 이거 왜 이렇게 일꾼 많이 찍어놨죠? 쓸데없이. 맞은 거 치료해주고요. 아, 벌써 봉건시대에 도달을 하셨죠? 이거 위험합니다 이거. 가요. 사냥한 고기 속도, 수집 속도 십오 퍼센트 찍어주고요. 아니요, 잠깐 이거 찍을 때가 아닌데요? 구물 칠십오 원이나 먹어가지고 취소 안 되나요? 취소? 아, 취소 여기로서 하면 되죠. 주민, 주민 금 캐세요. 금. 저도 빨리 따라가야죠. 오, 오님 하는 거. 새벽에 잠깐 시, 시간이 남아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이 턴 리턴하고.
Inti. Ja, ja. Holz.
아, 이거 안 좋아요. 아, 너무 이것만 캐고 있어요 또. 이거 자원관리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 게임이 너무 식량만 캐고 있죠. 이거 취소하면 칠백? 빨리 이거 금 이백 만들고 랜드마크 건설 시-, 시작해야 됩니다. 너무 늦었어요. 랜드마크 건설하는 거. 이게 무슨 모두야물도 아니고 랜드마크 건설이냐 싶, 싶으신 분도 있, 있을 텐데, 아무튼 이게 좀 게임을 스피디하게 만드는 요소죠. 시대, 원래는 시대업 하려면 여기서 일꾼 생산 포기하고 에이지 투에서는 해줘야 되는데 여기서 그냥 이렇게 랜드마크 건, 건설합니다. 아, 대장간
Uban.
어, 업그레이드 많이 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질로 소수로 거 잡는 거. 일꾼 다 붙어줍니다. 이거 늦게 시작했어요. 이렇게 해서 좀 빠-, 빠르게 부스팅할 수 있거든요. 일꾼도 끊임없이 뽑을 수 있고요. 일꾼 나오는 거는 다 이거 해줄게요. 나무로 박아줄게요.
Inti.
이제 업그레이드도 하고요. 이거
Inti.
보병 양성소랑 막 지어줍니다. 저 랜드마크 짓기 전에 러쉬로 끝나는 거 아니겠죠 이거? 불안합니다 이거. 아, 소리가 왜 이렇게 작죠 이 게임? 소리 좀 키워볼까요? 살짝 오디오 백 퍼센트인데? 들어가는 것도 커요. 지금 제 스피커 소리가 작은가 봐요. 아, 근데 이건 고사양이라 그런지 이거는 방송을 송출을 못하겠네요. 지금 원컴인 상태라. 노트북 터질라 그래요.
Ah.
송출컴. 장병 장병을 업그레이드 하고요. 이거 다 이거 캐줍니다. 나무. 보병 속도 업그레이드 있어요. 신성 로마 제국. 보병 양성합니다. 아, 나무가 부족합니다. 나무가 자원이 충분하지 않고요. 이건 또
Du bedarfst Race.
어렵네요. 어려워. 천이백, 육백. 중거리 보병 뽑아주고요. 아, 지금 나무로 이거 나무를 지어줘야 되는데 말이죠. 의사양성소랑. 아, 그냥 끝나나요? 아, 너무 잘하시는데? 못하신다고 하시더니 너무합니다 이거. 들어가줘요. 들어가는 거 있겠죠? 그냥 들어가줍니다. 기병 때려. 창병 기병. 이거라도 오는 게 좋겠죠? 아, 너무합니다 진짜. 랜드마크도 공격당하고 있어요. 갑니다 가. 얘 주민 아닌가요? 어, 주민은 캐고 다시 다 나와줘야 됩니다 이거.
Ja, Inti?
아, 안 나와요. 아, 지워주고요. 이거, 이거 다시 나와서 온 유닛 나오기. 이거, 이거 방어타워 지워줘야죠 이거. 잘 싸웁니다. 그래도 업이 잘 돼서. 이거 제거해주고요. 아, 망한 것 같아요 근데 이 게임 지금 망했어요. 네, 지워줘야 됩니다. 건병으로 이거 잘라주고요. 들어가요. 일꾼 들어가요. 네, 지워주고요. 아, 너무 잘하시는데 우은님. 제가 못하는 걸 수도 있긴 해요.
Ja, Inti aber.
아, 그래도 일단 막아냈어요. 미래 없어요 이거. 일단 막아내긴 했는데 이거 돌 삼백인데 돌 어디 없나요 돌?
Ja, Inti?
어떻게 막아내나요? 좀 더 앞에 지었어야 했는데요 타워. 타워를 좀 더 앞에 지었어야 되는데 이거 아쉽네요. 아, 너무 털려요. 돌 어딨죠 돌? 타워 지으려면 돌이 필요해요. 죽이고요. 어떻게 막을 것 같기도 하고. 원거리 방어력 업그레이드도 해줘야죠. 그래야 공병한테 강하죠. 공병 제거해줍니다. 찔러 찔러. 이거 전체 유니키가 뭐죠? 에프일? 아니에요. 아, 모르겠어요. 전체 유니키 뭔지. 전체 유니키 있을 법한데.
랜드마크는 튼튼합니다. 아, 이거 너무 많아요 지금.
Du bedarfest weg?
찔러 죽여요. 찔러 죽여요. 야, 찔러 죽여요. 아, 이분도 업그레이드 하셨나? 왜 이렇게 세지? 돌 저쪽에 있네요. 이거 돌 캐줄게요. 이거 가서.
Aber gar nicht.
제왕석 광산.
Gewerke bereits.
이거 방어타워를 좀 더 지어야 끝이 나겠네요. 들어갑니다. 일 분 다시. 아, 너무 잘하시네 진짜. 저분 이러면서 성장하고 있겠죠? 절망적입니다 진짜. 지어주고요. 특수곡갱이. 재분 재분소. 아, 지금 저분 재미 볼 거 다 부시고 가-, 유유히 빠져나가시네요. 아, 공성추도 제작하고 있어요. 망했습니다 이거. <laughs> 아, 그냥 고수신데? 저한테 못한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개고수신데요? 시대업도 삼 하고 있을 것 같아요 느낌이. 제삼 시대업. 초기 무상병사 뽑아야겠죠. 아, 랜드마크 공격당하고 있어요. 초기 무상병사 뽑아줄게요. 백 원짜리.
Ja, Inti?
랜드마크 파괴당하면 안 돼요 이거. 랜드마크 파괴당하면 지지 칠게요. 그거 전까지 어떻게든 막아보고
Reiti
지어줍니다. 다시
Ich genügen das.
돌 성벽탑.
Ziert aber.
아, 이거 아닌가요? 이거 못 짓지? 아, 이거였죠? 감시초소.
Ich gewerke bereits.
아, 감시초소는 나무 백인데 왜 저 안 짓고 있었죠? 아, 진짜 어, 어, 어리석었습니다 진짜. 감시초소는 나무 백이네요. 돌성벽 지어주고요. 이렇게
Ich gewerke bereits.
막아야 됩니다. 이거 랜드마크 부셔지면 나갈게요. 지지 칠게요. 들어가고요. 나머지 수리. 아, 부셔지기 일보 직전. 어떻게든 막긴 했어요. 문제는 저분이 엄청 성장했겠죠. 어어, 부셔진다 부셔진다. 이거 빨리 막아. 수리해 수리. 아, 성주시대 도달하셨죠. 아, 너무 절망적이에요 이거.
랜드마크 부셔지면 지지칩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황주시대 어떻게 따라가야겠죠? 지칠 거 아니면. 어, 막았어요 일단. 진짜 답 없어요 이거. 한번 가볼게요. 러쉬 해볼게요. 돌 성벽탑 지어줍니다 여기다가.
Das wird gebaut werden.
돌 너무 많이 캐고 있어요. 필요 없죠.
Aaronti?
아, 지지 칠게요. 이거 못 이겨요. 너무 이거 차이 많이 나죠. 항복하겠습니다. 항복. 아, 잘하시는데요? 항복하면 나가지는 거 아닌가요? 아, 나가지는군요. 야, 한 판만 하기로 해서 잠깐 짧게 이대로 가겠네요. 다음에 혹시 기회 되면 더 하고요. 유학까지 보고 가겠습니다. 개요. 통계 통계. 하, 점수 너무 높아요 진짜. 너무 차이 나는데요. 아무튼 재밌었습니다.